내 손이 거칠하다. 너 핸드크림 좀 발라.
어. 잠깐만요. 지금 코가 <laughs> 고드름 한번 닦아주세요.
고드름이 꼈어요. 진짜 고드름 꼈어?
어.
수염에?
진짜로. 진짜로.
화장실 가야 돼 드디어. 그래도 다행히 신호가 왔어. 빨리 가야 돼. 자, 이제 가세요. 아, 가세요. 어디까지 오는 거야?
지금 몽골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화장실.
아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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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지금 똥 싸고 있는 장면.
오지마. 아, 이거 진짜 불편하네.
시원하세요?
뭐라고요?
시원하세요? 이거는 천국이에요. 화장실 중에. 럭셔리 화장실입니다.
안녕하세요?
<laughs>
무한 파도다!
시원하세요?
뭐 했는데?
잘 닦고 왔어요? <laughs> 잘 닦고 왔어요?
구경하고 왔는데? view가 너무 좋아. 와, 시원하다.